돌싱글즈 식스가 최종 선택을 앞둔 가운데 진영과 희영의 달달함은 극에 달해 영영 커플을 향한 시청자들의 지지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선 공개된 영상에서 희영과 진영은 데이트 전부터 공용 식탁에 나란히 앉아 꽁냥꽁냥한 분위기를 연출하는가 하면 진영이 허리가 아프다고 하자 희영이 마사지를 해주기도 하고 희영 또한 나랑 있으면 설레라는 진영의 질문에 설레고 두근두근해 라고 솔직한 마음을 전하기도 해 최종 커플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 농장 데이트에서도 희영은 진영을 향해 꿀이 뚝뚝 떨어지는 표정을 짓는 영상이 선공개되어 패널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하루 만에 이십만 뷰를 돌파하며 최종 커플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된 현 상황에서 진영의 반지가 커플링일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진영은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활동명은 서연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최근 진행한 쇼핑 호스트 활동 중 왼손 약지에 반지를 착용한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해당 방송은 제품 사용 시연을 하던 중 거품을 내어 손을 씻는 장면이 자주 등장하는데 진영은 다른 손도 아니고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고 있었습니다. 반지의 모양이나 디테일 등이 커플링이 아닐까 여러 가지 추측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지의 디테일을 살펴보면 앞쪽에 큐빅 내지 다이아가 박혀있는 듯하고 뒤쪽에 디테일이 없는 민자 형태로 보이는데요. 유명 브랜드 제품 중에서는 티파니 락 제품과 가장 디자인이 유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제품은 골드, rose gold, white gold 세 가지 색상인데요. 진영이 착용한 제품은 로즈 골드로 보이고 오백만 원대부터 비슷한 디자인이 팔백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진영은 평소 티파니 제품을 선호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른 영상에서 티파니 티 목걸이를 착용하고 방송한 장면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진영의 취향을 알고 희영이 선물을 한 것일까요? 해당 제품 가격은 백칠십만 원부터 이백만 원대 후반대로 확인이 되고요. 진영의 이 반지가 커플링이라고 추측하는 이유가 왼손 약지인 것도 있겠으나 방송에 따라 목걸이나 팔찌는 달리 착용하면서도 해당 반지를 계속 끼고 있는 것이 커플링은 아닐지 조심스럽게 추측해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영이 평소 자주 착용하는 제품과 같은 브랜드라 오히려 본인 소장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커플링이라는 정확한 정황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영과 희영은 미영과 아이와 함께 식당에서 목격되었다는 목격담이 들려오기도 하고 피디가 여러가지 최커라는 떡밥을 던져주기도 해서 최종 커플이면서 동거까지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작진 떡밥 간단하게만 짚어보면 최종 커플인 커플 영상 제목에 하트를 달아주는데 진영과 희영에게는 하트가 다수 발견이 되었고 또 최종 커플을 대상으로 일러스트를 제작하는데 이번에는 갈색 긴 머리 여성이 일러스트의 주인공인데 이 사람이 진영이라는 추측, 그리고 남자가 사랑할 때 이런 식의 썸네일은 최종 커플일 때 진행을 하는데 희영의 썸네일에 해당 문구가 등장했다는 것이 제작진 떡밥이라는 주장입니다. 자세히 보시려면 해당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